아빠는 그러면 이 궁극기를 뽑아볼게.
좋아요.
짠! 어?
생성 닭.
닭 나왔어, 닭. 오랜만에 메가네온 딩고랑 산책 나오니까 좋은걸. 어, 반짝반짝 엄청 이쁘잖아? 아, 그나저나 우리 새토리는 놀이터 분명 같이 왔는데 어디 갔지? 갑자기 사라졌잖아? 새토라 어딨어? 새토라!
아빠, 저 없어진 줄도 몰랐죠? 저 지금 숨어 있어요. 저를 빨리 찾아보세요. 십 초 안에 안 찾으면 저 먼저 집에 갈 거예요.
오, 혼자 집에 가면 안 데려다줘도 되겠는데? 아싸!
아, 뭐야, 아빠, 안 돼. 저를 빨리 찾아주세요, 제발.
어, 그럼 찾는 시늉 좀 해보실까?
<laughs> 아, 찾아주세요.
어, 이세돌씨.
아, 저 여기 있습니다. 뚝뚝뚝뚝, 뚝뚝뚝뚝.
이세돌씨, 어, 어딨지? 아, 여기도 좀 앉아주고.
아빠 혼자 놀지 말아요.
이세돌씨.
저 여기 있어요, 아빠.
어, 여기 있었구나. 아, 새토라 못 찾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 뭐가 아까워. 저를 찾아줘야죠. 우리 아빠 맞아?
오, 새토라, 이 통 안에 있는지는 몰랐지. 감쪽 같다.
그죠? 제가 엄청 조그매서 저기도 들어갈 수가 있다고요. 어, 그나저나 우리 반디는 어디 갔지? 반디야, 반디야, 어딨어?
어, 반지 어디 갔어?
어, 아빠, 우리 반디 겨우겨우 찾아왔어요. 아, 역시 메가네온 반디 너무 예쁜걸? 아빠, 근데 그거 알아요?
어, 뭔데?
지금 여긴 꿈속이에요.
아, 꿈이구나. 어, 새토라, 그러면 실컷 놀다 가자.
좋아요. 마크에는 메가네온 펫같이 이렇게 멋있는 게 없으니까 여기서 실컷 보고 가요.
어, 좋은 생각이야.
어, 역시 메가네온 반디의 댄스 실력은 대단하잖아. 아빠, 근데 메가네온 펫 보다 보니까 마크에서도 메가네온 펫을 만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어, 그러게. 마크에서도 네온펫을 만들면 좋을 텐데. 그러면 우리 네온펫 상점에 한번 가볼까?
오, 아빠, 그거 좋은 생각이에요. 거기서 뭔가 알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저희 빨리 가봐요.
어, 좋아. 어, 새토라, 그러면 아빠랑 같이 가자.
어, 좋아요.
짠!
우와, 아빠 물방울 됐다.
어, 새토라, 아빠 안아줄게. 짜잔!
오, 좋아, 좋아.
물방울 타고 가보실까?
우와, 아빠, 우리 펫들도 같이 따라와요.
또로로로. 오, 잘 따라오잖아? 그러면 가보실까나? 쭝!
여기 엄청 오랜만에 오는 것 같은데요?
그치?
마크 세상 있을 땐 절대 못 오는 곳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새토라, 그럼 우리 요정님한테 물어보자.
좋아요. 네온펫 요정님, 저 마크 세상에서 사는데 거기서 메가 네온펫을 만들 수 없을까요?
어머, 새토라, 컴퓨터로 찾아보렴. 요즘엔 컴퓨터에 안 나오는 게 없단다.
오, 그렇구나. 근데 목소리가 안나 언니랑 똑같네. 그럼 꿈에서 깨서 마크 세상으로 돌아가면 컴퓨터로 검색을 해봐야겠어. 음, 그럼 우리 메가네온 펫들이랑도 작별 인사를 해야겠지? 그럼 얘들아 안녕. 난 꿈에서 깨러 간다. 아빠는 이따가 봐요. 호.
음, 지난번에 구미호 정말 잘 만들었어. 다시 봐도 이쁘다. 그나저나 우리 은매들은 잘 있나? 빨리 밥 주러 가야지. 은매야. 오, 금방 도착했잖아. 철컥. 은매, 은매. 어, 은매. 어, 아주 잘 있구만. 어, 얘네들은 내가 밀을 안 주면 날 도통 쳐다보질 않는다니까? 아주 관심이 없어. 그러면은 얘네들이 보는 앞에서 밀 먹방 좀 해야지. 어이구, 이거 봐. 이거 밀 좋아하는 것 봐요, 이놈들. 먹고 싶지, 얘들아? 그러면 아빠 말 잘 들으래요. 어, 듣는 척도 안 하는 것 같네. 하나씩 줘볼까? 짠, 짠. 어, 얘는 밥만 먹으면 그냥 새끼를 낳아. 아, 그럼 이제 은매랑 놀았으니까 가야겠다. 얘들아, 잘 지내고 있어? 철컥. 아, 그럼 우리 새토리 뭐하나 빨리 가서 봐봐야지. 새토라, 뭐하니?
아, 아빠, 저도 먹이 주러 왔어요. 저 컴퓨터 중이었어요. 아빠, 근데 지난 이야기.
어, 왜? 어, 지난 이야기.
<laughs>
어, 지난 이야기가 뭐였지?
새로 나온 구미호 펫이 갖고 싶던 새토리는 구미호 집을 똑같이 만들고 구미호 집을 펫방으로 만들었다. 그리고 아빠는 내 앵무새를 부러워한다.
야, 앵무새. 아빠는 소밖에 안 나와. 소부자야, 소부자.
캬캬. 아빠, 근데 저 지금 좀 바빠서요. 말 시키지 마세요.
야, 뭐야, 너가 실컷 다 말해놓고. 아빠 듣기만 했다고.
<laughs> 아, 아, 하지만 저 지금 컴퓨터로 검색해야 될 게 있다고요. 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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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닥.
어, 새토라, 갑자기 뭘 그렇게 검색하니? 맨날 게임만 하더니.
아빠, 제가 오늘 어떤 꿈을 꿨는데 거기서 메가네온 펫들이랑 놀았단 말이에요. 아빠도 같이 놀았어요.
오, 진짜? 아, 우리 메가네온 딩고랑 반디가 참 이쁜데.
맞아요. 근데 마크 세상에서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메가네온 펫을 만들 수 있는지 검색하고 있었어요.
오, 새토라, 그래서 방법 좀 알아냈어?
찾아봤는데 메가네온 펫을 똑같이 만들 수는 없지만 색깔이 예쁘게 바뀌는 펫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거 잘 됐다. 빨리 해보자. 새토라, 그리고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음, 오늘 무슨 날이지? 아빠가 햄버거 열 개 사주는 날?
<laughs> 아니라고. 아니라고. 딴 날이야.
<laughs> 그게 아니란 말이야?
어, 빨리 아빠 따라와. 이쪽으로 오라고.
아, 알겠어요. 아이, 난 당연히 그날인 줄 알았는데. 오이! 아빠 나왔어요.
어, 새토라, 이것 좀 봐. 짜잔. 벅. 새토라, 우리 오늘 출석 칠 일째잖아.
어, 오늘이 출석 칠 일째였구나. 아빠 저번에 출석 칠 일째마다 펫 뽑기로 했었잖아요.
그래, 아빠도 앵무새 갖고 싶다고.
맞네, 맞네. 아빠 앵무새 뽑을 수도 있겠어요. 그러면 저희 메가네온 펫도 만들고 새로운 펫도 뽑아봐요.
어, 좋아. 재밌겠다.
그럼 일단 메가네온 펫부터 만들어봐요. 아빠, 다른 건 제가 준비할 테니까 아빠는 양을 준비해주세요.
어, 양.
양을 준비하라고?
<laughs>
어, 그러면 좀 찾아보실까?
아, 좋아요. 양이 어디 있을까? 음, 여기 돼지는 있고.
양도 어디 있을 텐데.
맞아요.
아빠가 좀 돌아다녀 볼게. 슝슝.
슝슝.
오, 새토라, 아빠, 양 찾았어. 이쪽에.
오!
여기 많이 있었어.
아, 여기가 양 사는 데인가 보다. 오, 양이 잔뜩 있네.
오,
까만색 양도 있다.
그러네. 이쁘다.
와, 신기해.
새토라, 이제 양이 준비됐어.
아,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이 양을 반짝반짝거리게 바꿔봐요. 사실 이 방법은 새상놀이터 댓글에서 봤답니다.
오, 댓글 감사합니다.
그러면 준비물로 모루랑 이름표가 필요해요. 일단 이름표랑, 음, 모루는 어디 있을까요?
음, 모르겠는데.
오, 모르겠구나. 어, 여기 있다.
어, 찾았다, 찾았다.
아빠 찾았어요. 아빠가 말하니까.
어.
그럼 이걸 먼저 설치해주고 여기에 넣으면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오, 이름을 바꾸면 메가네온 펫이 된다고?
맞아요. 엄청 신기하죠? 여기에 제프하고 밑에 짝대기를 입력해주면 이름이 생기는데, 어, 이제 이 이름표를 양한테 붙여주면 돼요.
오, 생겼어. 오, 진짜?
어, 좀 눈 마주치니까 좀 무서운데?
이거 잠깐만.
<laughs> 너무 무섭게 생겼어.
<laughs> 오, 오,
그러면 제가 이름을 달아줄게요.
좋아.
짠!
어? 달렸어.
달았어요.
새토라, 안 바뀌는데?
엥? 왜 안 바뀌지?
그대로야.
야, 바뀌어봐.
오, 때리니까 빨개지긴 한다. 빨개지긴 하네.
<laughs> 아, 빨간색 네온 됐어요.
<laughs> 아, 빨간 네온이구나.
빨간 네온.
아, 빨간 네온. 아, 그건 몰랐지.
<laughs> 아빠, 제가 왜 안 되는지 알았어요.
왜?
이름을 잘못 썼어요.
아, 진짜. 아, 잘못 쓰면 어떡해.
<laughs> 어, 괜히, 괜히 양만 다치게 할 뻔했네.
어, 괜히, 괜히 빨간 약 만들었네.
<laughs> 아, 그죠? 아, 그럼 다시 바꿔볼게요. 제프가 아니라 제브라고 써야 돼요.
음, 제브. 한번 해보자.
좋아요. 아.
아까 빨간 약 어디 갔지?
<laughs> 양들아, 일로 와봐.
<laughs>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짠! 우와, 색깔 바뀐다.
오! 뭐야?
아빠, 이거 봐요.
알록달록해.
엄청 화려해졌어.
알록달록, 알록달록.
알록달록, 알록달록. 오, 메가네온 펫처럼 색깔이 계속 바뀌니까 너무 예뻐요.
예쁘다. 오세토라, 이 닭 친구도 한번 해봐봐.
닭 친구도 바뀌려나? 짠!
어, 뭐야?
닭 친구는 그대로예요.
닭 친구는 안 되네. 양만 되나 보다.
그런가 봐요. 아빠, 그럼 저희 여기 있는 양들을 다 메가네온으로 만들어요.
<laughs> 어, 좋아, 좋아. 재밌겠다.
<laughs> 어딨니 얘들아? 아까 많이 있던데?
검은 애도 있었는데.
어, 여기도 있다.
오케이.
짠! 바뀐다! 우와, 신기해.
오.
여기도. 짠! 짠!
오, 다 반짝거려.
오, 오, 여기 양들은 열심히 키울 필요가 없이 그냥 메가네온으로 바뀌었어요.
어, 좋아, 좋아.
와, 알록달록해. 아빠, 다음에 이 친구들 데려가서 알록달록 양목장 만들어도 이쁘겠어요.
어, 좋아, 좋아. 얘네들은 잠깐 여기다 둘까?
좋아요. 아빠, 그리고 제가 이 이름표 재밌는 거 하나 더 발견했는데 보여줄까요?
응, 좋지.
그러면 다시 이름을 바꾸러 모루로 가줄게요.
음, 좋아.
그럼 이번에는 이름표를 넣고 이렇게 입력해주면 또 신기한 일이 일어나요.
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지 기대되는데.
그럼 제가 해볼게요. 짠!
어, 뭐야? 어, <laughs> 거꾸로 간다!
<laughs> 거꾸로 간다! 거꾸로 간다!
거꾸로, <laughs> 거꾸로 가죠.
<laughs> 아, 엄청 재밌다.
거꾸로 가죠.
안녕.
안녕, 양아.
<laughs> 어, 좀 머리가 피가 쏠리겠는데.
<laughs> 어, 그러겠는데. 어, 되게 신기하다.
<laughs> 다른 친구도 해봐요.
좋아. 닭, 닭한테도 해보자.
닭한테부터. 안녕. 짠.
짠. 어, <laughs> 어, 애들이 뒤집어진다.
<laughs> 이거 봐요. 쿨쿨. 어, 이러면서, 이러면서 가잖아.
오, 거꾸로 가.
어, 잠깐만 빠져, 친구야.
오, 안 돼, 친구야.
안 돼.
오.
<laughs> 어, 아빠.
왜?
이거 아빠한테도 달아줄 수 있나?
나, 뭐, 아빠한테 된다고?
짠!
아, 안 되지.
아, 그건 안 되네.
안 되지, 새토라.
<laughs> 아, 아빠를 뒤집어보고 싶은데.
깡깡깡깡깡깡깡. 깡깡깡.
<laughs>
아, 새토라, 우리 지금 중요한 일이 있다고. 알 뽑으러 가야지.
아, 맞다. 이름표 가지고 노느라 너무 정신 팔려 있었어요. 그럼 저희 메가네온 펫도 만들어봤으니까 이제 펫 뽑으러 가요.
좋아, 그럼 우리 보육원으로 가자.
좋아요.
도착.
도착!
어, 새토라, 근데 출석 보상으로는 세 가지 알 중에 어떤 알을 뽑지?
아빠, 저한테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제가 댓글에서 봤는데 제가 만든 랜덤 뽑기보다 더 쉽고 간단한 랜덤 뽑기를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오, 진짜? 그럼 빨리 해보자.
알겠어요. 이번에는 훨씬 간단하니까 보육원 안에 설치를 해볼게요. 그럼 저를 따라오세요.
좋아.
가자.
일로 가면 되지롱. 슝슝.
아, 도착했어요.
짠.
뭐야? <laughs> 아빠 먼저 와 있었잖아.
캬캬.
엄청 빠르네. 댓글에서 봤는데 이 공급기를 이용해서 하면 더 쉽게 할 수가 있대요.
오, 공급기 재밌겠다.
어, 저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 공급기나 아니면 발사기 이걸 이용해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버튼을 이용해서 작동하게 해줄게요.
좋아.
일단 이쪽에 공급기랑 발사기를 설치해주고 일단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요 앞에 버튼도 설치해주고 이 안에 이렇게 아이템을 넣을 수가 있어요.
오, 지금 닭이 들어갔어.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랜덤하게 아이템을 주나봐요. 그럼 훨씬 간단하겠죠?
그치?
공급기는 이렇게 짠 누르면 이렇게 알이 나오고요.
오, 아까 넣었던 알이 나왔어.
그리고 발사기는 꾹 누르면 닭이 직접 나와요.
어, 뭐야? 아, 바로 나오는구나.
안녕.
안녕. 오, 새토라, 그러면 좋은 생각이 있어. 공급기나 발사기 안에 앵무새만 넣는 거야.
<laughs> 아빠, 그건 그냥 앵무새를 뽑겠다는 거잖아요.
캬, 캬. 캬, 캬.
<laughs> 앵무새는 하나도 안 나와야지.
나 다 들린다고, 다 들린다고.
<laughs> 아, 다 들었어요. <laughs> 아빠, 그러면 제가 공급기에 알을 넣을 테니까 아빠는 발사기에 넣고 서로 바꿔서 뽑아봐요.
아, 그러면 안에 뭐가 들은지 서로 모르겠지?
그죠?
오, 재밌겠는데? 그러면은 알을 넣어보실까?
아빠, 저는 로얄 에그급으로 넣어주세요.
아, 로얄 에그, 소!
<laughs> 전설 가득.
소 좋지, 소.
소라니. <laughs> 소도 잔뜩 있단 말이에요.
저는 발사기에 골고루 알을 넣었어요.
어, 아빠 좋아요. 그럼 저희 이제 뽑기 해볼까요?
좋아. 새토라, 이번에 너가 먼저 뽑아봐.
어, 알겠어요. 과연 어떤 펫이 나올 것인지. 두근두근 떨려. 그러면 짠! 우와, 우와, 토끼다.
오, 토끼!
아, 귀여워. 안녕, 토끼야.
안녕.
짜잔, 나도 토끼귀 달 수 있지롱. 어때? 들은 척도 안 하고 가네.
<laughs> 어, 잘 어울린다, 새토라.
<laughs> 아, 잘 어울려요. 그럼 이제 아빠도 뽑아봐요.
알겠어. 아빠는 그러면 이 공급기를 뽑아볼게.
좋아요.
짠! 어?
생성 닭.
닭 나왔어, 닭.
<laughs> 아빠, 아빠, 정말 충격적이에요. 아, 잠깐만, 다가 가지 마.
왜? 어, 닭아.
얘가 눌러주고 있어, 토끼가.
야! 야, 가지마. 너 내 거야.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어, 새토라, 무슨 일이야?
아빠, 제가 공급기에 닭 알 빼고 나머지 다 앵무새 넣었는데.
뭐야? 뭐야? <laughs> 왜 가- 이거 가운데만 나오는 거 아니야?
아빠, 아빠 주고 싶어서 이렇게 넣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어? 그니까 발사기 한번 봐볼까? 아닌데, 발사기 세 번째 거 나왔는데?
<laughs> 와, 아빠 대단해요. 아빠 유튜브 천재다.
야, 아빠, 아빠는 앵무새랑 앵무새랑 연이 없나봐.
<laughs> 그니까요. 아빠 앵무새 선물해주려 그랬는데 정말 대단해.
아하, 안 돼.
<laughs> 아빠 그래도 새가 나왔네요.
어, 닭도 새는 새지.
아빠, 그러면 저희 오늘 펫들 많이 뽑았으니까 펫들을 가르칠 수 있는 학교도 이제 만드는 게 좋겠어요.
오, 학교 근사하겠다. 새토라, 그러면 아빠 먼저 짠다.
어, 아빠 우는 거 아니죠?
흑흑, 흑흑.
아빠 힘내요.